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욥기 이 장 일 절부터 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또 하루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와서 여호와 앞에 서고 사탄도 그들 가운데에 와서 여호와 앞에 서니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디서 왔느냐? 사탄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땅을 두루 돌아 여기저기 다녀왔나이다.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네가 내 종 욥을 주의하여 보았느냐? 그와 같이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가 세상에 없느니라. 네가 나를 충동하여 까닭없이 그를 치게 하였어도 그가 여전히 자기의 온전함을 굳게 지켰느니라. 사탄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가죽으로 가죽을 바꾸오니 사람이 그의 모든 소유물로 자기의 생명을 바꾸올지라. 이제 주의 손을 펴서 그의 뼈와 살을 치소서. 그리하시면 틀림없이 주를 향하여 욕하지 않겠나이까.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내가 그를 네 손에 맡기노라. 다만 그의 생명은 해하지 말지니라. 아멘. 네, 오늘 말씀은 욥기입니다. 욥기 하면 여러분들 어떤 생각 떠오르시나 모르겠습니다. 재밌다, 재미없다, 지루하다, 무슨 얘기인지 하나도 모르겠다. 앞에 조금은 괜찮은데 뒷부분은 정말 재미없다 등등. <laughs> 여러분들 이 중에 어떤 거에 동의하십니까? 제가 생각하기에는 아마 앞에 조금은 괜찮은데 조금 지나서는 정말 재미없다. 여기에 다들 동의하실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앞에 조금은 왜 재미가 있을까? 여기가 이야기로 돼 있기 때문이죠. 이야기체로 돼 있기 때문에 재미가 있습니다. 마치 영화나 소설에 나오는 한 장면처럼 그런 얘기가 여기에 있죠. 욥이라고 하는 사람이 등장하고요. 이 욥이라는 사람을 하나님께서 의인이다 이렇게 인정을 해주십니다. 근데 난데없이 사탄이 등장해서 훼방을 놓는 일들이 드라마틱하게 펼쳐지는 얘기가 일 장, 이 장에 이렇게 있죠. 자, 여기에 사탄이 등장합니다. 사탄이 등장합니다. 사탄이 하나님의 어전회의에 나타납니다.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사탄이 감히 나타날 곳이 아닌 것 같은데, 근데 사탄이 그곳에 나타나서 하나님과 대화도 하고 또 하나님께 허락을 받아서 주인공 욥을 괴롭히기도 합니다. 야, 이 이야기가 일 장과 이 장에서 반복이 되죠. 일 장에서 하나님께 도전한 사탄이 욥을 유혹하는데 실패합니다.
그리고 이 장에서 재차 도전을 하는데 하나님께서 그걸 허락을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그걸 허락을 하십니다. 자, 오늘은 이 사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겁니다. 사탄이 어떤 짓을 하는지, 우리가 뭘 조심해야 되는지, 그리고 사탄이 우리하고 얼마나 가까이 있는지 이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사탄이 어디서 활동하는지 이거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서 활동하는지. 본문 이 절에 보시면 하나님께서 사탄에게 물어보십니다. 네가 어디서 왔느냐? 이렇게 물어봤더니 사탄이 대답을 합니다. 땅을 두루 돌아 여기저기 다녀왔나이다. 두루 돌아 여기저기 다녀왔나이다. 자, 사탄은 안 가는 데가 없습니다. 우리 인간들이 가는 곳이라면 어디든지 다 가는 게 사탄입니다. 사람들을 유혹해서 죄를 짓게 만드는 일에는 밤잠도 자지 않습니다. 요거 미국식으로 표현하면 이십사 칠, 삼백육십오 일 그렇게 일합니다. 죄를 짓도록 유혹하는 일에 관한 한 정말 부지런한 게 사탄입니다. 자, 그런 사탄을 가리켜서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죄를 짓게 만들려고 어디가 되었든지 분주하게 다니는 게 사탄이라는 겁니다. 죄를 짓게 만들려고 어디가 됐든지 분주하게 다니는 게 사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조심해야 되는 겁니다. 사탄은 우리가 가는 곳 어디든지 따라옵니다. 언제 어디서나 우리와 함께합니다. 언제 어디서나 우리와 함께합니다. 친구를 만날 때도 거기 있고, 혼자 있을 때도 함께하고, 집에도 있고, 시끄러운 곳에 가도 있고, 조용하고 심심한 곳에 내가 있어도 거기에 나와 함께합니다. 그리고 거기서 우리가 죄를 짓게 만듭니다. 나쁜 짓을 하게 하는 건 물론이고요. 나쁜 행동은 하지 않더라도 다른 사람들 보고 흉보고 시기하고 질투하도록 만듭니다. 우리가 부지런히 일을 하려고 하면은요, 천천히 하라고 꼬입니다. 그래서 게으름 피게 만들고, 우리가 열심히 일하다가 잠깐, 잠깐 좀 쉬려고 하면 우리 생각 속에 이런 거 집어넣습니다. 왜 나만 일하고 저 사람은 일하지 않는지 억울한 생각이 들게 만들어버립니다. 심지어는요, 사탄은 우리하고 같이 교회도 다닙니다. 교회도 다니는데 정말 열심히 다닙니다. 지금 이 자리에도 와서 우리하고 지금 함께 앉아 있습니다. 여러분하고 지금 함께 앉아 있습니다. 사탄이요. 그리고 우리 생각 속에 이런 거 집어넣습니다. 예배가 지루하다. 설교가 참 재미없다. 찬양들은 참 못 부르네.
그리고 저 사람은 왜 예배 시간만 되면 졸지? 이런 생각 갖게 하고요. 쟤들은 왜 왔다 갔다 해서 정신 산란하게 만들어? 이런 거예요. 우리가 그 사탄이 전부 다 우리한테 집어넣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불평하게 만든다는 겁니다. 우리가 살펴보는 사탄의 첫 번째 모습은 사탄은 어디에나 있는 부지런한 놈이라는 겁니다. 죄를 짓게 만드는 일에 관한 한 정말 부지런한 게 사탄입니다. 어떻게 해서든지 우리가 나쁜 생각 갖게 하고 어떻게 해서든지 나쁜 짓을 하게 만들려고 두루돌아 여기저기 다니는 게 사탄입니다. 우리가 가는 곳이면 그곳이 어떤 곳이든지 상관하지 않고 무조건 따라옵니다. 무조건 따라옵니다. 그게 사탄입니다. 우리와 언제나 함께 하시는 성령님, 그 성령님도 계시지만 사탄도 열심히 우리를 쫓아다닌다는 겁니다. 마음을 어느 쪽으로 우리가 여는가에 따라서 삶이 달라집니다. 우리 삶이 달라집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살려고 힘쓰면 사탄은 우리를 해방하지 못합니다. 저만치 물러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지만 조금이라도 틈을 보여주면 사탄은 곧바로 우리한테 달려듭니다. 베드로가 그랬죠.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이런 인류 역사상 가장 위대한 신앙 고백을 했지 않습니까? 베드로가? 근데 그 자리에도 사탄이 있었습니다. 우리가 그거 압니다. 예수님께서 이런 위대한 고백을 한 베드로를 칭찬해 주시자 사탄이 금방 베드로한테 달라붙어 버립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다고 하니까 못하게 뜯어 말렸지 않습니까? 나서서 예수님을 흔들어 가면서 절대로 안 된다고 말렸습니다. 자, 그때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하신 말씀 여러분들 다 기억하시죠? 사탄아 물러가라. 사탄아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분명히 베드로에게 하시는 말씀인데 예수님께서는 사탄아 물러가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사탄은 예수님도 따라다녔던 겁니다. 그게 사탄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경계를 늦추지 말고 사탄에게 틈을 주지 않기 위해서 힘써야 된다는 겁니다. 어떻게 하냐? 하나님 말씀뿐입니다. 성경 말씀에 의지해서 늘 그 말씀 생각하면서 말씀대로 살려고 하면 됩니다. 그거밖에 없습니다. 답이. 자, 사탄이 어디서 활동하는지 살펴봤습니다. 이게 첫 번째입니다. 이번에는요, 무슨 일을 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사탄이 무슨 일을 하는지. 사탄이 하는 일, 모함하는 겁니다. 본문에서 사탄은 욥을 모함합니다. 하나님께서 먼저 욥을 칭찬하셨죠. 이렇게 칭찬하십니다. 네가 내 종 욥을 주의하여 보았느냐? 그와 같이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가 세상에 없느니라. 이렇게 하나님께서 욥을 칭찬하시니까 사탄이 곧바로 욥을 모함하고 덤벼듭니다. 이제 주의 손을 펴서 그의 뼈와 살을 치소서. 그리하시면 틀림없이 주를 향하여 욕하지 않겠습니까?
사탄이요, 욥이 가지고 있던 그 많은 재산 한순간에 다 뺏어버렸습니다. 열 명이나 되는 자녀를 한순간에 다 죽여버렸습니다. 사탄이 그 짓을 했습니다. 그렇게 해도 욥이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으니까 모함을 하는 겁니다. 재산이 없어지고 자식이 다 없어졌다고 해도 욥 자신에게는 아무 일 없지 않습니까? 이겁니다. 욥은 멀쩡하지 않습니까? 자기 자신이 멀쩡하니까 하나님 원망하지 않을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모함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욥이 자신의 몸에 직접 고통을 당하도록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자기가 힘들면 틀림없이 하나님 원망할 겁니다. 사탄이 하는 짓이 이렇다는 겁니다. 남이 잘 되는 꼴을 그냥 두고 보지 못합니다. 어떻게 해서든지 깎아내리고요. 어떻게 해서든지 남이 망하는 거 봐야 되고, 어떻게 해서든지 둘 사이가 갈라지도록 훼방을 놓는 게 사탄입니다. 문제는 요게 우리하고 닮았다는 겁니다. 우리는 남이 잘 되는 거 보면 마음이 편하지 않지 않습니까? 더군다나 내 마음에 들지 않는 사람이 잘 되는 거 보면 그땐 하나님 원망합니다. 그게 우리입니다. 나는 잠도 자지도 못하고 쉬지도 못하면서 일해도 백 불 버는 게 정말 어려운데 어떤 사람은 하루 종일 골프장 나가 있어도 수천 불, 수만 불이 그냥 막 생깁니다. 이런 거 보면 화가 납니다. 그래서 또 하나님을 원망하게 됩니다. 모든 책임을 하나님께 돌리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그렇다는 겁니다. 바로 이게 사탄이 주는 마음이죠. 사탄하고 우리가 똑같이 하는 겁니다. 우리가 그런 마음 가질 때, 그러니까 우리가 그런 유혹에 넘어와서 욕하고 흉보고 원망할 때 우리는 사탄하고 손을 잡고 있는 겁니다. 사탄하고 손을 잡고 있는 겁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령 하나님은 저만치 밀어버리고 우리 귀에 속삭이는 사탄의 꼬임에 우리 귀를 열어주고 우리 마음을 활짝 열어주는 겁니다. 이럴 때 우리가 사탄입니다. 이럴 때 우리는 사탄입니다. 우리 안에 사탄이 들어와서 자리를 꽉 잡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사탄에 물러가라 그러셨죠. 이 말씀을 우리한테도 하실지 모른다는 말씀입니다. 자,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못마땅한 일이 생길 때마다 불만을 갖고 돈이 되는 일이 생길 때마다 자신의 마음을 사탄에게 활짝활짝 열어줬던 가룟 유다. 끝내 예수님 팔아먹고 말았습니다. 돈 몇 푼의 말입니다. 우리가 가룟 유다보다 낫다고 할 수 없습니다. 그나 우리나 똑같습니다. 다를 거 없습니다. 우리도 돈 몇 푼에 언제 하나님 팔아먹을지 모른다는 말씀입니다. 당장 돈이 생기는 세상 일, 돈이 생기지 않는 교회 일, 이 두 가지가 우리 앞에 있을 때 우리는 별로 망설이지 않고 돈이 생기는 쪽으로 가지 않습니까?
그리고는 그렇게 하는 나처럼 하지 않는 교회 동료를 보면서 오히려 흉봅니다. 지가 얼마나 믿음이 좋기에 그러냐고. 그 속을 내가 다 안다고. 그게 우리들입니다. 자, 두 번째로 사탄이 어떤 짓을 하는지 살펴봤습니다. 사탄은 모함하고 속이는 짓을 한다, 이렇게 살펴봤습니다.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는 뭐냐면은요, 아마 여러분들 욥기를 읽으실 때마다 다들 가져보는 의문이 있으셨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어전회의인데, 하나님 앞에서 열리는 어전회의인데 거기에 사탄이 나타날 수 있었던 거 말입니다. 자, 본문에 하나님의 아들들 이렇게 나오죠. 천사들을 얘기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모시고 있는 하나님의 천사들입니다. 거기에 사탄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우리가 궁금증이 생깁니다. 사탄도 하나님 앞에 서는가, 이런 궁금증이죠. 사탄은 하나님 원수죠. 하나님하고 원수지간입니다. 근데 어떻게 하나님이 주재하시는 회의에 참석할 수 있는가? 아닙니다. 그게 아니고요. 히브리 언어로 이 장면을 보시면, 이 부분을 보시면 사탄이 원래 그 자리에 들어가는 멤버가 아니라 슬쩍 끼어들었다, 이런 뉘앙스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본문 일 절에 보시면 사탄도 그들 가운데 와서, 이 말씀이 그런 뉘앙스를 줍니다. 그런 의미로 적혀 있는 겁니다. 사탄이 원래 그런 놈이라는 겁니다. 자기가 갈 자리도 아닌데 아무데나 끼어듭니다. 지 맘대로 말입니다. 그게 사탄이 하는 짓입니다. 사탄도 원래 하나님을 가까이서 모시고 있었죠. 사탄도 원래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피조물입니다. 천사입니다, 원래. 하나님 곁에 있었던. 그런 사탄이 자기가 하나님이 되려고 음모를 꾸몄죠. 자기를 따르는 천사들의 대장이 돼서 하나님 자리를 노렸습니다. 그래서 하늘에서 쫓겨납니다. 하늘에서 쫓겨난 게 사탄입니다. 근데 그렇게 하늘에서 쫓겨난 사탄이 땅으로 내려와서는 지가 이 땅의 주인인 양 행세합니다. 누가복음 사 장 육 절에 보시면 사탄이 예수님을 시험하는데 이런 말을 합니다. 사탄이 예수님에게 하는 말입니다. 이 모든 권위와 그 영광을 내가 네게 주리라. 이것은 내게 넘겨준 것이므로, 이것은 내게 넘겨준 것이므로 내가 원하는 자에게 주노라. 여기서 사탄이 이것은 내게 넘겨준 것이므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마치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권세를 사탄에게 넘겨주신 것처럼 말하고 있습니다만 요거 새빨간 거짓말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사탄에게 넘겨주신 적 없습니다. 다만 사탄이 사람들을 유혹해서 타락시켜버리는 바람에 사람들이 관리하고 있던 이 세상마저 타락해버려서 사탄이 마음대로 활동할 수 있는 더러운 곳이 돼버렸을 뿐입니다. 그래서 사탄이 이 세상에서 활개치고 다닐 수 있게 됐을 뿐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사탄이 이 세상의 주인이 됐다는 말씀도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세상은 누가 뭐래도 하나님께서 주인이십니다. 비록 타락했어도 말입니다. 사탄이라는 놈이 이처럼 거짓말을 밥 먹듯 하는 놈입니다. 하늘나라에서 이미 쫓겨난 존재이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도 없는 처지임에도 본문에서 사탄이 하늘나라에 나타난 것, 이게 몰래 숨어들었다, 이렇게 봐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몰래 숨어들었다. 그러면 또 의문이 생기죠. 하늘나라에 어떻게 몰래 숨어 들어갈 수 있을까? 그에 대한 답을 우리가 확실하게 알 수는 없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허락하셨기 때문에 가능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맞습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셨기 때문에 가능하다. 사탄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일만 할 수 있습니다. 사탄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일만 할 수 있습니다. 사탄이 몰래 숨어 들어갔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만 하나님도 모르게 그렇게 할 수는 없습니다. 그런 뜻은 아닙니다. 본문에서 하나님께서 사탄에게 먼저 말씀을 거시지 않습니까? 사탄이 제 아무리 몰래 숨어 들어간다고 해도 하나님께서는 이미 다 알고 계시고 다 보고 계신다는 거 우리가 이걸 통해서도 알 수가 있습니다. 사탄이 그런 존재라는 겁니다. 사실은 아무것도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와 똑같은 인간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신 성자 하나님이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일 만큼 이 세상에서 대단한 권세를 가진 것 같아 보입니다만 사실은 그 모든 일들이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범위 안에서 이루어지고 있을 뿐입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데까지만 할 수 있는 데가 그런 존재가 사탄입니다. 사탄이 일개 피조물에 불과합니다. 근데 우리 인간이 그런 놈의 꼬임에 빠져서 그 밑에서 헤어나지 못하게 돼버린 겁니다. 우리가 사탄과 손을 잡고서 다른 사람을 흉보고 다른 사람을 시기하고 다른 사람을 질투하고 다른 사람을 샘낼 때 우리는 사탄하고 하나가 되는 겁니다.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께서 일하시지 못하시도록 우리 스스로 막아버리는 거죠. 일개 피조물에 불과한 사탄에게 우리 마음을 내주고 오히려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을 밀어버리는 겁니다. 그럴 때 우리는 한마디로 바보 같은 짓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도 우리는 그런 짓을 합니다. 왜냐하면은요, 그 일이 우리 마음에 더 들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보기에 그 일이 더 그럴듯해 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게 하는 게 맞다고 여겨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에게는 그 일이 사실은 훨씬 더 쉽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탄의 꼬임인 줄 알면서도 사탄에게 마음을 열어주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분명히 기억해야 되는 겁니다. 우리가 마음을 주고 있는 그 사탄 정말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 말입니다. 사탄은 정말 아무것도 아닙니다. 히브리서 일 장 십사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모든 천사들은 섬기는 영으로서 구원받을 상속자들을 위하여 섬기라고 보내심이 아니냐. 모든 천사들은 섬기는 영으로서 구원받을 상속자들을 위하여 섬기라고 보내심이 아니냐. 우리는 천사를 대단한 존재로 보고 심지어 사람들이 천사를 숭배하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천사는 섬기는 존재로 창조됐습니다. 먼저는 하나님을 섬기는 존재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받은 우리 인간들을 섬겨야 하는 존재가 천사입니다. 그게 천사의 임무이면서 천사가 지음받은 이유입니다. 사탄도 천사입니다. 타락한 천사죠. 원래 거룩한 자리에 있던 존재가 타락해서 더럽고 추한 놈이 돼버린 겁니다. 그런 녀석이 우리 인간들을 속여서 우리에게 경배를 받으려는 게 사탄의 음모입니다. 우리가 사탄의 손아귀에서 헤어나지 못할 때 우리는 그런 사탄에게 속고 있는 겁니다. 이 모든 권위와 그 영광을 내가 네게 주리라. 이것은 내게 넘겨준 것이므로 내가 원하는 자에게 주노라 하고 하는 새빨간 거짓말에 우리가 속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를 섬겨야 할 존재에게 속아서 오히려 그놈을 왕으로 모시고 살면서 매일 당하고 사는 거라는 말씀입니다. 자, 우리가 행복해지는 거는요, 전능하신 하나님과 함께 할 때 되는 일입니다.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과 함께 하면서 그분을 찬양하고 경배할 때 우리가 행복해질 수 있습니다. 사탄이 우리를 꼬이는 것처럼 가장 높은 곳에 올라가서 모든 사람들을 내려다보면서 폼 잡고 사는 것, 이게 행복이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오히려 거기에는 고나, 고달픔이 있습니다. 거기에는 걱정이 있고 거기에는 근심이 있습니다. 거기에는 불안이 있습니다. 더 많이 가지고 더 높이 올라갈 수 가려는 욕망만이 거기에 있다는 겁니다. 만족함이 없다는 겁니다. 결코 행복할 수 없는 게 가장 높이 올라가는 겁니다. 우리는 섬기는 존재로 지음받았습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존재입니다. 그리고 서로를 섬기는 존재입니다. 왕처럼 섬김을 받는 존재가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섬김을 받을 때 오히려 우리에게는 만족이 없습니다.
하나님과 함께 하면서 하나님을 섬기는 게 우리가 할 일입니다. 그렇게 할 때 우리가 행복합니다. 물론 우리에게 이 피조세계를 다스리는, 다스리는 임무를 하나님께서 주셨습니다만 그건 어디까지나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과 함께 하면서 해야 되는 일입니다. 군림하는 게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군림하는 곳에 행복 없습니다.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해드리고 우리는 그분의 피조물이라는 거 인정하는 겁니다. 또 우리가 사탄과 한패거리가 돼서 하나님을 버리고 우리 자신이 하나님이 돼서 우리 마음대로 살았다는 거 인정하고 회개하는 겁니다. 우리가 죄인이라는 사실 인정하고 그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 편에 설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정해 주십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정해 주십니다. 우리를 의인이라고 인정해 주시는 겁니다. 욥이 하나님께 인정받은 거, 의인이라고 인정받은 건 끝까지 하나님 믿고 끝까지 하나님 편에 서서 믿음을 버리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욥을 가리켜 의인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믿음이 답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를 이처럼 존귀한 존재로 지어주셨다는 거 알게 해주셨습니다. 저희가 교만해서 스스로 하나님이 된 줄 알고 저희 마음대로 살았음에도 하나님께서는 끝까지 저희를 버리지 않으셨다는 것도 알게 해주셨습니다. 이제는 간절히 원하오니 저희에게 진실한 믿음 주셔서 언제나 하나님 편에 있게 해주시기 원합니다. 사탄에게 더 이상 속지 않게 해주시기 원합니다. 저희를 도와주십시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